주름이 생기기 쉬운 눈가, 기미 주근깨가 생기기 쉬운 눈밑, 이제 간편하게 차! 야외 활동 필수품 버디버디 자외선 패치. 골프 치면서 피부 관리를 동시에! 자외선 철통 방어는 기본! 눈 밑에 주름 개선과 피부 미백까지 두 가지를 동시에! 골프만 아닙니다. 조깅할 때도, 자전거 탈 때도, 낚시할 때도, 등산이나 나들이 갈 때도.
붙이고 있으면 내내 시원한 게 하루 종일 상쾌하고 기분도 좋아요.
끈적거리고 허옇게 뜨고 옷에 묻고 NO! 원단 자체의 자외선 차단 효과로 하루 종일 착용하고 있어도 붙이고 있는 내내 자외선 강력 차단!
귀찮아서 선크림 잘 안 바르는데 이건 착 하고 붙으니까 너무 편해요.
물을 뿌려도 우수한 피부 밀착력! 피부에 착 붙이는 순간 하이드로겔 성분의 압도적 쿨링감! 열이 오른 피부를 진정시켜주면서 한 듯 안 한 듯 기분 좋은 착용감! 더욱 화사해 보이는 효과까지! 인체 굴곡을 고려한 곡선형 설계! 바람이 솔솔 통하는 통기성 원단! 하루 종일 쾌적하고 상쾌한 버디버디! 피부에 순한 말랑말랑 겔 패치! 착용하는 동안에도 피부에 부담이 적고 뗄 때는 살짝 당겨만 주면 바로 제거! 골프, 조깅, 자전거, 등산, 낚시, 테니스, 승마와 같은 야외 활동 시는 물론 장시간 운전할 때도 운전하면서 피부 관리를 동시에! 상상 초월! 좌우 한 세트씩 무려 4팩 한 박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려 5박스! 여기 직접 사용해보시고 결정하시라고 무료 체험분 한 세트까지 무려 총 21세트가 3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
골프를 자주 치러 다니는데 눈가랑 눈밑은 모자나 선글라스로 커버가 안 돼서 그런지 기미나 주근깨가 올라와서 걱정이에요.
운동하는 건 좋은데 피부 타는 건 싫거든요. 근데 눈 밑 주변은 잘 안 가려져서 선크림을 쓰는데 끈적거리고 불편해 죽겠어요.
이제 착착착! 야외 활동할 땐 버디버디 자외선 패치! 첫째, 자외선 차단 원단, 자외선 철통 방어! 끈적거리고 허옇게 뜨고 옷에 묻고 NO! 원단 자체의 자외선 차단 효과로 하루 종일 착용하고 있어도 붙이고 있는 내내 자외선 강력 차단! 둘째, 1초면 차! 초간편 스킨케어! 자, 갖다 붙이기만 하면 자외선 철통 방어는 기본! 눈 밑에 주름 개선과 피부 미백까지 두 가지를 동시에! 셋째, 야외 활동할 때 차! 압도적 쿨링감! 골프만 아닙니다. 조깅할 때도, 자전거 탈 때도, 낚시할 때도, 등산이나 나들이 갈 때도 자외선 걱정 없이, 피부 손상 걱정 없이 야외 활동을 하면서 피부 관리를 동시에!
눈가에 주름이랑 기미 주근깨 올라오는 게 보이더라고요. 버디버디로 매일 피부 관리하고 있어요.
운전할 때마다 사용하거든요. 시원하죠? 피부 관리되죠? 쿨링감이 있어서 졸음 방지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피부에 착 붙이는 순간 하이드로겔 성분의 압도적 쿨링감, 열이 오른 피부를 진정시켜주면서 한 듯 안 한 듯 기분 좋은 착용감, 더욱 화사해 보이는 효과까지. 골프, 조깅, 자전거, 등산, 낚시, 테니스, 승마와 같은 야외 활동 시는 물론 장시간 운전할 때도 운전하면서 피부 관리를 동시에. 상상 초월! 좌우 한 세트씩 무려 4팩 한 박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려 5박스! 여기 직접 사용해보시고 결정하시라고 무료 체험분 한 세트까지 무려 총 21세트가 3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